한미연합훈련 안한댔는데 도대체 누가 왜 자꾸 하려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평화통일시민행동 대표 이진호입니다. 팔월 오일부터 한미연합군사훈련이 실시된다고 하죠. 육삼공 판문점 북미회동 이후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삼 주 내에 북미 실무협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한미연합군사훈련은 그대로 실시될 예정이고 북한은 이것을 문제 삼아 국내산 쌀 오만 톤의 수령도 거부했습니다. 또 북미 실무협상도 열리지 않고 있죠. 실무협상을 하기로 했다는 것은 팔월 예정이었던 동맹 십구 다시 이 이 훈련을 비롯해서 한미연합군사훈련을 안 하기로 미국이 약속했다는 것이었고요. 북한도 지난 칠월 십육일 외무성 대변인 담화를 통해 트럼프 미 대통령이 판문점 회동에서 약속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른바 쌍중단, 즉 북한은 핵미사일 실험을 중단하고 미국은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중단하는 것이 북미 실무협상의 전제 조건입니다. 여러분, 한미연합 군사훈련은 왜 위험합니까? 한미연합 군사훈련은요, 작전계획 오공일오에 따라 실시되는데요. 이 작전계획은 북한의 공격 징후가 포착되면 선제 공격을 하는 내용입니다. 전쟁을 위한 만반의 준비를 다 갖춘 상태에서 참 주관적인 판단인 공격 징후가 보이면 바로 전쟁을 하게 되는 것이죠. 훈련이 아니라 실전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천십 년 천안함 침몰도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에 일어났습니다. 이천십 년 십일월 연평도 포격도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에 일어났고요. 또 이천십오 년 휴전선에서의 포격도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이었습니다. 우발적인 사건들이 바로 전면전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매우 위험한 것이 바로 한미연합 군사훈련입니다. 네. 그런데 미 군 최고 통수권자가 작년 싱가포르 회담과 하노이 회담 그리고 최근 판문점 회동에서 누차 밝힌 한미연합 군사훈련 왜 자꾸 실시된 겁니까? 도대체 누가 이렇게 기를 쓰고 하려는 것일까요? 지난 칠월 이십이일 최종건 청와대 평화기획비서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북한의 한미훈련 취소를 약속하지 않았다. 훈련은 예정대로 진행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같은 날 한미 군 소식통발로요. 동맹 십구 다시 훈련을 전작권 검증 한미연합 연습으로 명칭 변경을 검토 중이라는 기사가 났죠. 칠월 이십육일 청와대 관계자는 한미훈련 변화 없는 것을 안다 라고 말했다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미국의 국무부나 국방부 백악관은 한미연합 군사훈련 실시 여부에 대한 공식적인 발언은 없었습니다. 이렇게 볼 때 한국 정부가 더욱 적극적으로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하려는 것은 아닌가 의심해 볼 만하죠. 북한은 한미연합 군사훈련 중단을 요구하며 칠월 이십오일, 삼십일일, 팔월 이일 새로운 발사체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북미가 협상을 이어가기 위해서는 신뢰가 만들어져야겠죠. 그런데 대화를 하자고 해놓고 한미연합 군사훈련으로 위협을 하면 대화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제바로 개 못 준다고 지금까지 전쟁으로 패권을 유지해온 미국의 전쟁주의자들, 그리고 평화체제를 온몸으로 거부하는 한국의 군사당국이 기를 쓰고 실시하려는 한미연합 군사훈련, 이것이 북미 협상의 진전과 남북 대화를 꽉 막아놓고 있습니다.
한반도 평화의 당사자 문재인 정부는요, 한미연합 군사훈련을 예정대로 실시할 것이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한미연합훈련을 중단할 것을 요구해야 합니다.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을 앞두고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에게 중단하자고 전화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시작된 평화가 이천십팔 년 판문점 선언과 구일구 평양선언, 육일이 싱가포르 회담으로 이어진 것입니다. 북미 남북 대화를 이어가고 싶다면 문재인 정부는 중단을 결심하고 미국에 중단할 것을 요구해야 할 것입니다. 수요평화뉴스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